여러분, 요즘 뉴스에 D램 가격 폭등이란 말이 심심찮게 나오고 입도선매라는 생소한 단어까지 등장했죠. AI 서버용 메모리 수요가 급증하며 시장 분위기가 급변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재고 자산이 빠르게 줄고 있습니다. 가령 삼성전자의 D램 재고는 작년 말 약 5.39조 원에서 올 3분기 3.45조 원으로 절반 가까이 감소했고, SK하이닉스도 약 2.52조 원에서 2.15조 원으로 크게 줄었죠. 이처럼 공급 부족 현상 속에 D램과 낸드 플래시 가격도 천정부지로 치솟았습니다. 올 연초 1.35였던 D램 10월 말 약 7로 5배 올랐고, 낸드 플래시도 2.18에서 4.35로 2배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대중은 도대체 왜 하며 당황하고 있지만 이 모든 변화엔 배경과 이유가 있습니다. 이 현상을 자세히 보면 단순 재고 소진이 아니라 수요 폭발과 공급 차질이 겹친 결과임을 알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촉매는 바로 AI 서버 시장입니다. 챗GPT 같은 대규모 언어 모델을 구현하려면 막대한 양의 메모리가 필요하죠. 특히 엔비디아의 최신 AI 가속기 블랙웰 GB200 같은 고성능 GPU에는 여러 겹으로 쌓은 HBM 고대 역폭 메모리 탑재됩니다. HBM 하나의 가격만 수백 달러에 달하고 AI 기업들이 5천억 달러, 약 730조 원 규모의 프로젝트를 실행할 정도로 AI 인프라 투자는 천문학적입니다. 이에 따라 HBM뿐 아니라 DDR5 같은 범용 D램 수요도 폭증했습니다. 메타와 오픈AI 같은 글로벌 빅테크가 데이터 센터를 빠르게 확장하며 DDR이나 LPDDR, 저전력 D램까지 미리 대량으로 선구매하고 있죠. 실제로 주요 메모리 업계 관계자는 지금 D램 수요는 2017년 슈퍼사이클 때보다 더 강하다고 평가했습니다. 문제는 공급 확장이 쉽지 않다는 데 있습니다. 최근 삼성 SK는 AI용 HBM 생산 비중을 크게 늘렸고 이미 평택 P4나 SK 청주 M15X 같은 팹을 HBM 위주로 설계했습니다. 즉 HBM 공급을 늘리느라 범용 D램 생산 여력이 줄어든 겁니다. 고객사들도 급해진 나머지 월 단위 계약 대신 반기 연 단위 장기 계약이나 대량 선구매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실제 128GB짜리 DDR5 서버용 모듈 출하량은 전분기 대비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공급자가 부족해지니 가격은 계속 올라서 DDR5 가격도 연초 대비 수배 뛴 상태입니다. 낸드 플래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트렌드포스는 낸드 현물 가격이 지난 분기에만 15% 오르고 4분기에 계약 가격이 추가로 5-10% 상승할 것으로 전망했죠. 그럼 회사별로는 어떻게 움직이고 있을까요? 삼성전자는 일부 고수익 D램 제품의 공급 가격을 60% 인상할 정도로 몸값을 높였습니다. SK하이닉스는 청주 M15 팹을 약 20조 원 들여 확장해 M15X로 전환 중인데 이곳은 차세대 AI용 HBM 생산의 핵심 기지입니다.
HBM 시장에서는 SK가 선두를 달리고 있는데 시장조사 업체에 따르면 올해 2분기 SK가 약 62%의 점유율을 차지했고 삼성은 17% 수준입니다. SK는 HBM 매출 비중이 전체 D램의 40%에 달하며 이익률이 뛰어납니다. 반면 삼성은 평택 P4를 HBM4 전용으로 재편하고 있고 평택 P5 팹 건설도 재개하는 등 경쟁력 회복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세 업체가 모두 차세대 HBM4 경쟁에 뛰어들고 있어 내년부터 시장 판도 변화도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이 슈퍼사이클은 얼마나 지속될까요? 전문가들은 공급 부족이 쉽게 해소되기 어려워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봅니다. 반도체는 팹 완공까지 보통 2년가량 걸리는 만큼 단기간 증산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SK하이닉스는 내년 생산량을 이미 주요 고객사에 완판했으며 더 많은 수요를 채우려면 수율을 높이는 수밖에 없습니다. 한 관계자는 AI가 촉발한 메모리 슈퍼 호황으로 최소 2027년까지 공급 부족이 계속될 것이라고 전망했죠. 즉, 당장 눈앞의 단기 매매를 노리기보다 시장 구조를 공부하고 기업 경쟁력을 분석하는 장기 투자 관점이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건 정말 중요한 겁니다. 주식 투자는 감이 아니라 자료와 논리에 기반해야 합니다. 지금은 삼성, SK 같은 메모리 대장주가 호실적을 내겠지만 투자 포트폴리오에선 메모리만 보기보다 전체 IT 트렌드와 리스크도 함께 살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2026, 27년을 내다보겠습니다. 시장조사업체 테크인사이츠는 AI 수요 확산과 제한된 공급 속에서 내년 글로벌 메모리 시장이 강한 성장세를 보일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실제로 2026년엔 HBM4 등 초고성능 메모리가 본격화되고 낸드 플래시도 300단급 이상 제품이 속속 출시될 예정입니다. 물론 소비자용 스마트폰, PC 메모리 수요는 상대적으로 약세지만 기업용 AI 수요가 워낙 커서 메모리 가격 상승 추세는 쉽게 꺾이지 않을 전망입니다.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시사점은 명확합니다. 일희일비하며 단기 매매에 급급하기보다 이런 구조적 변화를 이해하고 자신만의 투자 기준을 세워야 한다는 겁니다. 이미 메모리 산업 내에서는 기술 혁신 경쟁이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앞으로 누가 AI 메모리를 누가 선도할지, 그리고 D램과 낸드 시장의 지형이 어떻게 바뀔지 꼼꼼히 살펴보세요.